그 이름이 바뀌게 된 데는 일제강점기의 아픈 역사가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술의 맛에 진심인 술맛탐구가 술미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약주와 청주의 차이를 아시나요? 둘 다 막걸리 위에 뜨는 맑은 술을 뜻하는데요. 주세법상 누룩이 1% 이상 들어가면 약주, 1% 미만으로 들어가면 청주라 지칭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약주만 리뷰하다가 오늘은 청주를 준비해봤는데요. 무려 100년 전통의 역사를 가지고 3대째 대를 이어오고 있는 충남 논산의 양촌 양조장에서 만들고요. 바로 우렁이쌀 청주입니다. 자, 그럼
짠! 알코올 도수 14도, 용량은 500ml, 식품 유형 청주, 멸균 처리를 해서 유통기한이 없고요. 전 제조된 지 약 4개월 된 술을 구매했습니다. 이마트에서 17,800원에 구매했고요. 인터넷 구매 가능, 첨가물 제로, 원재료에는 정제수, 찹쌀, 쌀입국, 효모, 종국이 들어갑니다. 무농약 쌀인 우렁이 농법으로 만든 쌀로 만들어서 우렁이쌀 청주고요. 우렁이 농법이란 벼농사를 지을 때 우렁이가 물속에 풀을 먹는 습성을 이용해서 잡초를 제거하는 방법의 농법이라고 합니다. 안주로는 마트에서 구매한 튀김 우동과 생선가스를 준비했습니다. 이 우렁이쌀 청주 같은 경우에는 두 번 정도 마셔본 적이 있거든요. 우렁이쌀 청주, 우렁이 안 들어갑니다. 어? 뚜껑이 굉장히 부드럽게 열리고요. 이런 게 있었네요. 글렌캘런 잔의 맛부터 볼게요. 달달하고 깔끔한 맛. 달콤하기는 하지만 제가 워낙 달콤한 약주들을 많이 먹다 보니까 어쩌면 살짝 드라이하다고 느껴질 수도 있는데 어쨌든 단맛. 깔끔하고 여운이 많이 남지 않아요. 우동이 불면 안 되는데. 사실 제가 영상 촬영 전에 그 앞에 인트로 장면을 찍는 게 있는데 오늘 마이크 장비 실수로 녹음한 게 다 날라갔어요. 영상만 남아가지고 앞에 시간이 살짝 지연돼가지고. 막걸리를 가만히 놔두게 되면 층이 분리가 되잖아요. 바닥에는 좀 탁한 부분들이 가라앉고 위에는 약간 투명한 부분들이 뜨게 되는데 그 투명한 부분을 청주라고 불러요. 우리나라에서도 옛날부터 그걸 청주라고 불렀는데 우리나라 전통 방식으로 만들어지는 이런 청주 같은 경우에 지금 청주라는 이름이 아니라 약주라는 이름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누룩이 1% 이상 들어가면 약주라고 불리게 되는데요. 우리나라 전통 방식으로 만든 맑은 술은 누룩이 1% 미만으로 들어가기 힘들어요. 누룩이 아니라 균을 인공으로 배양해서 만든 입국, 일본 방식의 술 같은 경우엔 누룩이 1% 미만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청주라고 불리게 됐는데요. 그 이름이 바뀌게 된 데는 일제강점기의 아픈 역사가 있었습니다. 조선시대 때 우리나라는 가양주 문화가 되게 만연했대요. 집집마다 술을 빚는 거죠. 술을 만들고 누룩도 만들고 일제강점기에 뭐 여러 가지 주세법이 생겨나면서 그 가양주 문화가 끊기게 돼요. 우리나라 양조 산업도 많이 죽게 되고 일본의 방식으로만 만든 그런 술을 청주라는 이름을 붙이게 한 거예요. 그 맑은 술도. 그리고 세금도 다르게 부과하고. 저도 잘 몰라서 옛날에 청주하면 떠오르는 게 뭐 제사술, 맑은 술, 약주 하면은 뭔가 그냥 술을 높여 부르는 말인가? 술에 약재가 많이 들어갔나? 살짝 반감 생기는? 저는 그랬어요. 얘는 청주인데 살균이 된 청주예요. 청주 같은 경우에는 살균이 됐던 균이 살아있던 다 그냥 똑같은 청주라고 이름이 쓰이게 돼 있는데, 약주 같은 경우에는 살균 약주, 그냥 약주 이렇게 명확하게 구분을 적게 돼 있더라고요. 살균 하면 뭔가 선입관 생기잖아요. 전 개인적으로 살아있는 술을 더 좋아하기 때문에. 그래서 살짝 청주와 약주의 차별이 있는 거 아닌가. 이왕이면 우리 술이 우리나라에서 조금 더 대우받고 차별된다고 하더라도 더 좋은 차별을 받았으면 좋겠는데 그게 조금 아쉽더라고요. 일본 술이 나쁘다, 우리 술이 좋다 이런 말을 하고 싶은 건 아니고 술은 다 옳고 다 좋다. 근데 청주와 약주의 구별은 좀 알고 마시고, 그리고 우리나라 전통 술은 어떤 술이다 이걸 좀 알고 마시면 더 좋지 않을까 하는 아쉬움에 초반에 많이 떠들었습니다. 왜? 취하면 또 무슨 말을 해야 할지 까먹을 수 있기 때문에. 한마디로 우리나라 전통 방식의 술은 주세법상 표기에 약주, 걔는 누룩이 들어간다. 그리고 일본식 술을 빚은 건 균을 입힌 입국이 들어간다.
청주,
입국도 맛있어요. 맛이 깔끔한 편이에요. 제가 알기로 해창 막걸리 같은 경우에도 입국으로 만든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제가 말이 많죠. 짠! 알코올이 14도인데 목에 탁 치는 느낌도 되게 약하고 굉장히 부드러워요. 제가 우렁이 농법이 뭔지 몰라가지고 여기 우렁이가 들어갔나 막 생각도 하고 검색을 해봤는데, 한마디로 벼농사 지을 때 거기에 우렁이들을 풀어가지고 걔네가 잡초를 제거하게 하는 건데, 우렁이 이런 생물들이 살고 있기 때문에 농약도 막 함부로 치기 힘들겠죠. 되게 친환경적인 효과를 불러일으킨 걸로 알고 있는데, 우렁이 농법이 생겨난 탄생 비화가 너무 재밌더라고요. 농사 지으시는 아버지가 우렁이 양식을 하겠다는 아들한테 화가 나가지고 우렁이들을 막 데리고 논으로 던져서 다 버린 거예요. 근데 원래 그 아버지가 막 논에 있는 그 잡초 뽑느라고 되게 고생하셨거든요. 근데 그 우렁이들이 잡초를 다 먹어가지고 자동으로 잡초가 막 제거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걸 아마 특허?
냈나? 사회에 큰 공헌을 하게 된 거죠. 그 부자의 싸움 덕분에. 세상에 참 새로운 발견은 엉뚱한 데서 많이 시작되기도 하는 것 같아요. 짠! 누룩향, 누룩취 이런 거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걸 더 깔끔하고 맛있게 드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약주도 맛있고 청주도 맛있고, 사실 약주는 리뷰하면서 좀 마셔봤는데 청주는 그렇게 다양하게 못 마셔봤거든요. 제가 마셔본 청주 중에는 일단 얘가 맛있어요. 옛날에는 일본에서는 침으로 술을 발효를 시켰대요. 그 너의 이름을이라는 애니메이션에도 잠깐 그런 장면이 등장하는데, 그렇게 침으로 술을 빚던 일본에 누룩으로 술을 빚는 걸 전파한 게 백제의 임번이라는 사람이 그걸 전파했대요. 그래가지고 지금 일본에 가면은 그 임번이라는 분의 사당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 수수허리의 뜻이 술을 거르는 사람이라는 뜻이래요. 한 인간이 다른 나라에 가서 술을 만드는 방법을 전파하고 그곳에서 신격화가 된 거죠. 그만큼 술은 위대하다. 좀 부끄럽지만 저는 역사에 대한 지식도 그렇게 많지 않고 재미없게 생각했었거든요. 근데 제가 역사를 최근에 조금 재밌게 생각하게 되고 흥미를 갖게 됐는데 그게 바로 술에 대해서 공부하면서부터인 것 같아요. 술에 대한 걸 알려고 하면 과거 역사를 공부해야 하고, 역사를 또 공부하다 보니까 우리나라 이렇게 세계의 흐름과 아, 역사가 재밌는 거구나. 이렇게 무지랭이인 나도 역사를 재밌게 해주는 게 바로 술이구나. 나중에 저희 애들이 역사 공부를 재미없어 하면 술에 대한 역사를 가르쳐요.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우동이 거의 지금 볶음 우동 같은 비주얼이지만 맛있습니다. 이 우동면이 국물을 쭉쭉 빨아먹어가지고 맛이 참 잘 배겨 있어요. 짠! 얘의 장점은 유통기한이 없기 때문에 그냥 뚜껑만 잘 닫아놓고 시원한 곳에 보관하시면 오랫동안 드실 수 있다는 점? 물론 얘가 도수가 아주 높은 술이 아니기 때문에 너무 오래 방치해두면 증류주처럼 막 맛이 그냥 그렇게 잘 유지되고 숙성되고 그러진 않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튀김이었는데 푸딩이 됐습니다. 저희 첫째 딸이 지금 어린이집을 다니고 있거든요. 아직 만 3세가 안 됐어요. 근데 이번 주에 재롱잔치를 하더라고요. 저도 드디어 재롱잔치를 보는 날이 왔습니다. 궁금해가지고 선생님께 어떤 노래인지 여쭤봤는데 안 알려주시더라고요. 비밀인가 봐요. 궁금해가지고 첫째한테 무슨 연습하고 있어? 했더니 안 돼, 안 돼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뭘 아나? 뭔가 비밀로 하는 걸 알고 있나? 했는데 혼자 계속 허공을 보면서 바나나 차차! 아, 바나나 차차인가? 과연 바나나 차차 노래가 나올지. 이제는 말도 제법 하고 제법 알아듣고 표현도 하고 그게 당연한 순리인데 그 당연한 게 너무 감사하고 소중하고 신기해요. 짠! 얘를 막잔으로 하고 싶으나 너무 맛있어서 딱 한 잔만 더 마시겠습니다. 짠!